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빠라빠빠빠라빠빠 사랑하는
여기서 우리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쑈따리 채널의 우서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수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아시아의 대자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칭기스칸의 나라 몽골에 와 있는데요.
몽골 하면 그림 같은 초원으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지금이 여행하기 최적의 시기이기도 하고 요즘에 MZ들 사이에서 떠오르고 있는 여행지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보여드릴 1박 2일 아시아 대자연 몽골 패키지 포인트는요. 몽골 최고의 전망.
와. 일단
푸른 초원 속 하룻밤.
아.
언니 집이었다. 언니 하나 주는 거.
야.
몽골의 그랜드 캐년.
아우, 야.
근데 진짜 아무것도 개발 안 해서 너무 좋다.
그렇죠.
맞아.
그럼 저희와 함께 광활한 대자연 속으로 떠나 보실까요?
보시죠.
따라따라따라.
몽골에 갔을 때 그 하늘이 정말 예뻤어요.
진짜.
그 기억에.
저희는 1박 2일 아시아의 대자연 여행이 주제이니만큼 이곳에서 여행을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 패키지 포인트인 몽골 최고의 전망입니다.
자, 여러분, 몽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뭔가요? 끝없이 펼쳐진 초원 아니면 쏟아질 것 같은 은하수.
야, 저거요, 저거.
아, 이거는 탐난다.
뭐 거기에 더불어 몽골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징기스칸입니다.
징기스칸 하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저희는 지금 징기스칸 마상동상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오.
이야.
징기스칸을 기리기 위해서 몽골 제국 800주년 기념으로 이 건립한 동상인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녹이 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스테인리스로 지금 이 제작을 한 거예요.
어마어마하다.
근데 참 이게 몽골에 가신 분들이 늘 궁금해하시는 게 뭐냐면 이게 징기스칸 지금 마상이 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질문을 해요. 그럼 혹시 이 밑이 그의 무덤인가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놀라운 거는 징기스칸의 무덤은 어딘지 몰라요.
무덤인가요?
비밀입니다.
예, 비밀로.
예.
일부러 항상 신비에 쌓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궁금한데.
네.
이게 지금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맞아.
예. 예, 압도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겁도 납니다.
오.
네.
저게 사람 사이즈가 한 발톱만 한 것 같은데?
샌베너.
8,000원.
싸다.
아이들은 또 확 내려가네.
엄청 크죠?
엄청 커요.
와.
2층까지 이어졌어요. 2층까지.
이게 몽골의 기마용 장화 고탈이라는 거예요. 이 고탈은 칭기스칸의 마상동상 실제 발 크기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제작이 됐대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예요. 아, 몽골 가족들 사진 찍나 봐.
저런 거 한 번씩 찍어봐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아.
꼭 있으면 꼭 하고 싶거든요.
아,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 와, 기대된다.
준비됐나요? 갑니다. 과연 말 머리 위에서 본 전망은 어떨지. 전망을 바로 보러 갑시다. 여러분!
와.
야, 흡사 골프장 같네요.
그렇죠.
너무 좋지?
그냥 끝없이 펼쳐진 골프장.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저 초원을 달렸을 몽골인들의 모습들.
여러분, 여기가 지금 말 머리 위라고 했잖아요. 자, 저희가 뒤를 돌아보면요. 바로
아.
진짜 세 보이신다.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어요. 그리고 지금 징기스칸 동상이 이쪽 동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네네.
동쪽 800km 떨어진 곳에 징기스칸의 고향이 있대요. 그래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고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저게 다 이유가 있구나.
와, 근데 이게 하늘이 CG가 아니네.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예뻐.
와.
저 칭기스 칸이 저의 간이었을 수도 있다는
예.
아.
설이 있습니다.
간신히 칭기스칸.
약간 그쪽에서 이렇게 한국으로 왔을 수도 있다는.
그런 감미연 씨인데 5,000평이 지금.
날라갔어. 에이, 진짜 몽골 보기만 해도 힘들지.
몽골 분들이 응원할 테니까 잘 보시죠.
<laughs> 보시죠.
저희는 몽골 최고의 전망을 감상했으니까 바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안녕! 지금 저희가 도착한 이곳이 울란바토르 중심에 있는 거대한 광장이에요.
그렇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광화문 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넓어요.
맞아요.
몽골은 광장도 스케일이 달라.
많은 분들이 여기 울란바토르에 오시면 여기 초원이 아니네.
그러니까.
다 초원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도시도 꽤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도시입니다, 도시.
여기는 딱 보면 그냥 한국의 그냥 지방 도시 같은 느낌이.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말이 엄청 멋있게 앞다리를 들고 있어.
아무래도 이런 광장에 동상이 세워질 정도면 엄청 유명한 분이시겠죠?
이분은 이제 몽골의 담딘 수흐바타르라는 인물인데요. 이분이 몽골 현대의 독립운동가이자 공산혁명가예요. 그래서 몽골인들에게 엄청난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울란바토르 시내에 이렇게 딱 동상이 세워져 있는 거죠.
수흐바타르.
네.
수흐바타르.
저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큰 건물이 있어요. 이건 관공서로 쓰이는 건물인데 저 건물 앞에도 동상이 있죠. 저기도 가봅시다.
좋아요.
광장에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가족들이 다 막 자전거 같은 거 타고 다니고 나들이 나오셨어요.
이렇게.
아우, 이뻐. 멋있다. 아이고.
애기들 봐. 아우.
역시 광장은 가족끼리, 네.
광장은 자전거예요. 알죠?
저기 웨딩 촬영하신다.
어머.
그러게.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지금 이렇게 웨딩 촬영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 광장에서는 결혼식도 한대요. 그만큼 여기가 몽골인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광장이에요. 지금 커다란 건물 앞에 징기스칸 동상이 있는데요. 정말 몽골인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고 대단한 인물이라는 걸 실감할 수 있죠.
우리나라 세종대왕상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저희는 이렇게 수흐바타르 광장 한 바퀴 쭉 둘러봤으니까 배를 채우러 가겠습니다.
그래요.
입구가 굉장히 고급지네요.
오, 밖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 식당 내부도 엄청 고급진데?
와, 이쁘다.
현지 음식도 먹어줘야죠.
그럼요, 그럼요.
전통 음식.
발렉사.
좋은데?
바로 옆에 수흐바타르 광장이 보여요.
그렇죠. 저희가 몽골스러운 음식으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몽골 몽골한 음식.
<laughs> 그치, 몽골 몽골한.
몽골 몽골.
양고기.
양고기.
오이가 9,600원씩이나 한다고?
왜 이렇게 비싸?
여기 좀 고급 것 같아요.
여기가 맞아요. 되게 좋은 곳이라서.
아, 좋은 곳 가셨구나.
네.
비싼 데 간 거죠.
저희가 주문한 수태차가 나왔습니다. 이 수태차는요, 끓는 물에 홍찻잎을 넣어서 마지막에 우유를 살짝 넣어서 만드는 몽골의 전통 차예요.
네. 맛은요, 약간 우리나라의 맑은 곰탕 같은 맛이에요.
오, 그래? 너무 맛있겠다.
따뜻하다. 속이 쫙 내려가네.
몽골에 오시면 수태차를 정말 많이 먹게 될 거예요. 어딜 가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모두 나왔습니다.
자, 쑈따리의 먹방 쇼! 아, 이게 안 맞아도 되겠어요? 자, 쑈따리의 먹방 쇼!
쇼!
안 맞아?
원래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아요.
부부는 안 맞아야 잘 살아요.
부부 일심동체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선 어디서 나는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아요.
네, 냄새가 엄청 좋고 한번 오이 샐러드부터 먹어볼까?
오이 샐러드는 맛있지.
맛있겠다, 오이
저 마늘 들어가가지고.
상큼해요.
오이랑 마늘이랑 뭐 견과류 등등 이렇게 섞어서 한 것 같아요, 양념을.
입맛이 싹 돌거든요.
감년 씨는 먹어본 맛이기 때문에. 네.
자, 다음으로는
이거 뭐냐고. 이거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 호쇼르는요, 여러분, 몽골식 군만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튀김 만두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에는 뭐 야채 이런 거 없고요. 그냥 고기만 들어가 있어요.
아, 맛있겠다.
간장이 있어요. 간장 찍고.
자기 기호에 맞게 찍으면 돼요. 난 토마토 소스. 맛있어?
너무 맛있다.
난 튀김옷만 먹었어.
약간 걱정했거든요. 누린내가 날까 봐. 전혀.
전혀 안 나요.
너무 맛있는데? 고기 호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고기 호떡.
약간 찹쌀 탕수육 그런 비슷한 식감.
그래. 그렇겠다.
다음으로 양고기를 먹어볼 거예요.
네, 양고기 찹, 드라이 프라이드 양고기 찹이라는 음식이에요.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약간 이렇게 뼈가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요? 우리 양꼬치 먹을 때
그 맛이네.
향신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고기가 뭔가 바삭바삭한 느낌이라서
맛있죠.
그러게. 고기 충전.
고기 파워.
이건 또 잘 맞으시네요.
알겠다. 쿠페이. 전 지금 QR로 결제를 하려고요. 이게 제 은행 계좌랑 연동이 돼 있어서 잔돈이 현금으로 남지 않고 바로바로 결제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몽골에서도 되는 줄은 몰랐는데 몽골에서 쓸 수 있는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자, QR을 스캔해서
결제 금액을 넣으면 되는 거죠?
그쵸, 결제 금액을 입력을 해줍니다. 결제 완료! 알겠다.
저거 진짜 무조건 해야 돼, 여행 갈 때.
네.
은행 계좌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세계 어디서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에 무조건
몽골도 되니 전 세계 어디든 된다는 얘기죠. 몽골도 되니.
몽골 되면 끝.
그럼요, 그럼요.
다 돼요,
네.
이게 어떤 게 좋냐면은 우리가 여행할 때 현금 잔돈이 많으면 그거 어디다가 써요.
맞아요.
근데 핸드폰으로 결제하고 여기에 또 돈이 남잖아요. 그럼 제 은행으로 또 바로 재환전이 가능해요. 하나로 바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엄청 쓰기 좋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본격적으로 대자연에 들어가기 전에 마트에 들렀는데요. 여기서 필요한 비상식량이랑 생필품을 구매를 하려고 해요.
아, 맞다. 여행 갈 때 꼭 그 나라의 마트를 가서 그 나라의 과자든
가야죠.
맞아요.
뭐 빵이든 눈에 보이는 대로 아무거나 이렇게 해서 먹어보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맞아. 맞아.
진짜 여행로예요, 여행로.
그러시네요.
네.
네.
그때 진짜 5,000평만 그대로 있었으면 마트 사지 뭐.
지금 마트 이름이 깐이지, 깐.
깐!
어.
응?
징기스 칸 마트 해가지고.
징기스 감미연 마트 난리 났지.
아쉽습니다.
그러네.
와, 진짜 깔끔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부터가 한국이랑 이질감이 없으니까 여행을 가도 편하게 좀 다닐 수 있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네.
대자연 속에서 컵라면
아, 초원에서
상상만 해도 진짜 맛있지 않아요?
어우, 국물 한 입만요.
대자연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뭘 그냥 안 담아. 뭘 하나씩 꼭 해.
해.
생각보다 많이 샀네.
그렇지. 또 사다 보면은 많이 남는다니까. 저희는 밥 먹을 때랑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모바일 결제를 하려고요. QR코드를 스캔을 하면 결제하기를 누르면 결제 완료!
저는 정말 전 세계 다 연결되는 느낌이에요.
다 있어요, 다
세상이 참 좋아졌다.
와, 진짜.
여행이 든든해졌어요.
<laughs> 잘한다. 아우, 또 자연.
저희는 테를지 국립공원이라는 곳으로 갈 건데 테를지 국립공원에서 푸른 초원 속 하룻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한 사람당 70만 투그릭입니다. 여기에는 이동하는 차량, 그리고 숙소, 승마 체험, 게다가 내일 가는 차강소브라가 투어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이에요.
다 해주시네. 28만 7천 원에.
그러니까 먹는 거가 전부 다.
어우, 저거 너무 재밌지. 몽골에서 타는 말은 어떨까?
진짜 탈 때는 몽골에서 한번 타고 나서 얘기를 해야 돼.
이 말들 중에 하나를 저희가 타겠죠?
그렇겠죠? 오, 낙타 지나갑니다.
낙타가. 오. 낙타도 재밌겠다.
근데 몽골에 왔으니까 말은 또 타줘야죠.
그렇죠. 말을 안 타면 몽골이 아니죠.
그쵸.
네. 아, 저희는 말 경력이 좀 있습니다. 타본 적이 있어요. 오, 잘 탔네.
아,
사실 우리도 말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당연하죠. 아니, 특히 몽골 사람들이 예전에 고려를 이렇게 간섭을 했을 때 제주도에서 나오는 그 말을 최상으로 쳐줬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 그만큼 우리는 이 말 키우는 게 굉장히 유명했죠.
이 말을 타고 몽골의 영웅 징기스칸의 기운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와, 너무 멋있다. 야, 너무 멋있어.
바티다, 우리 잘해보자.
아, 근데 너무 좋네요. 대자연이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와.
아니, 저거 말 안 하면 스위스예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로.
진짜.
농담 아니라 이 아시아에도 대자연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어요.
저는 정말 꼭 해보고 싶어요. 예.
공기가 너무 좋아요.
당연하죠.
풍경도 너무 멋있고.
잘 타신다.
아, 우서 씨.
오.
샌드노.
사방이 그냥 자연이야.
이 도시와 대자연을 함께 볼 수 있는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월, 화, 수, 목, 금. 아, 정말 상사, 직장 너무 스트레스 엄청 받잖아요. 일 받다가 아, 몰라 하고 그냥 금요일 밤에 비행기를
네.
떠나.
타고 가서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 초원을 쫙 한번 그냥 보고 오면 그냥 좀 다음 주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좀 이렇게 질문 드릴게.
예. 네.
사실 우리는 이제 좀 상사들한테 아니면 또 선배들한테 조금 약간 치여 사는 그 딱 그 나이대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큰별새는 그 상사란 말이에요.
상사죠.
짓누르는 상사인데
우릴 아예 몰라.
그 찌든 뭐 상사들 얘기하니까 난 좀 귀에 걸리네.
벗어나세요. 1박 2일이면 가능합니다. 뭐 이런 얘기.
예.
그게 그렇지 않아요. 이게 실제로 운영하는 사람들에 대한 스트레스, 지금 여기 밑에 있는 그 직원분들.
여기 밑에 있는 직원들?
밑에?
우리가 언제 밑이에요?
여기 나는
저요?
우리가 언제 밑이야?
위에 올라간 적이 없어.
와.
나 너무하시네 정말.
그만해.
예? 아,
<laughs> 가봅시다.
아니 뭐.
짠! 여러분, 저희는 두 번째 패키지 포인트인 푸른 초원 속에서의 하룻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저희가 머무를 숙소가 바로 이 게르입니다.
예.
너무 예쁘죠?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좋아요. 요거는 이제 게르 앞에 이런 의자가 있죠?
그쵸? 여기 앉아서 밥 먹을 수 있나 봐요.
와, 근데 뒤에 view가 수야.
야.
와, 근데 난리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커피 한 잔 하면서.
아, 진짜.
그리고 밤에 별 쏟아져 안 쏟아져 난리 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예쁘다.
아.
갑자기 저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아. 네가 사는 그 집, 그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네가 사는 그 땅, 그 땅이 내 땅이었어야 해.
따라란!
예.
짠! 엄청 넓죠? 저희는 프라이빗 게르에서 지내는데 지금 보시면은 침대가 4개나 있어요.
그렇죠.
4개나 있는데 저희는 둘이서만 지낸다는 거. 아주 프라이빗하죠?
좋습니다.
가운데에는 이렇게 4인용 테이블이랑 의자가 있어서 여기서도 뭐 먹고 떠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게르 천장을 보시면 되게 특이하게 뚫려 있잖아요. 이 뚫려 있는 이유가 낮에 자연광으로 전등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쵸. 밤이 되면은 여기로 이제 쏟아지는 별들을 볼 수 있죠.
어머, 어머, 어머.
아, 어떡해.
와.
와.
야, 어떡해. 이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
자, 여러분, 저희 몽골에서의 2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Сайн байна уу. Good morning.
감사합니다.
Баярлалаа. Let's go!
<laughs> 반응이 없으세요, 우리 기사님.
Let's go!
근데 저게 이제 그건 거잖아요. 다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저희는 몽골의 사막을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고비 사막입니다.
오.
예, 리얼 사막이에요.
진짜 여기 사막이요. 아무것도 없어요.
허벌판이에요.
진짜로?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저기도 아무것도 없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뭐 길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렇죠.
오프로드죠.
오프로드 길.
저희가 어제는 정말 푸른 초원을 봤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이런 사막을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바다 대신에 하늘이 바다빛이니까.
이야, 진짜. 그러니까, 이야, 저게,
지금 만화 같아요.
그니까요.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에요.
저기서 게임 한번 해요, 언니.
와.
몽골의 그랜드 캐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예. 와, 이 차 고생한 것 좀 보세요.
차 좀 보세요.
<laughs>
이야, 진짜.
지금 사막을 달려와서.
고생했네.
이렇게 돼버렸어요.
와, 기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론가 가버리시는 우리 쿨한 기사님.
너무 쿨하셔.
쿨하셔.
<laughs>
저 끝으로 가면 어마어마한 대자연이 있을 겁니다.
네.
아, 저렇게 손 맞잡고 이렇게.
왜 이렇게 두근거리지?
아, 멋있다.
와,
와, 엄청 멋있다.
미쳤다.
와,
오!
대박.
진짜 대박이야.
오!
와.
저게 지금 구름 그림자예요. 계속 뻗어 있는 겁니다, 지금. <laughs>
어머, 땅 밑에 있는 거. 오, 맞네,
와.
그러니까요.
맞네.
와.
구름 그림자네. 와.
어머.
네. 야.
아, 바다.
아, 정말.
어머, 어머. 저게 바다였대요.
우와.
야, 압권입니다, 진짜.
아.
아니, 절벽 위에서 바라보는 것도 멋진데 아래로 내려가서 보면 또 다른 풍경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 절벽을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네.
여기. 아, 여기는 이제 이 발자국들이 보이네요.
자, 갑니다.
<laughs>
슬라이드 타듯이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여기는.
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지금 사막하고 연결돼
어쩔 수 없어요.
오오오오오.
있어가지고. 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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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 왔다.
야, 와, 저거 봐, 저거 봐.
우와, 여기 봐, 여기.
절벽 좀 봐.
와,
대박.
와, 진짜 붉은색들. 너무 멋있어. 다른 세상 같아요.
그러게, 약간 버섯 같기도 하고요.
그쵸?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와.
어머, 저 어떻게 해?
와.
와.
아, 진짜 그랜드 캐년이네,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랜드 캐년보다 더 훌륭한데?
멋있어, 더 멋있어.
와.
예.
저 절벽 위에 사람들이 진짜 작아 보여요.
야.
그렇죠. 개미처럼 보입니다.
아, 정말 끝이 없다.
아, 근데 이 카메라에 잘 담기지 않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여러분.
야, 이게 화면을 이게 못 담아, 이거는. 이건 진짜 직접 가서 봐야.
이거 약간 컴퓨터 바탕화면 그 느낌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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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 찍어야지, 저거 찍어야지.
아.
야, 몽골이 많이 발전했네.
어머.
이런 것들도 만들고.
이런 것도 해놓고, 와, 예쁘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으신다라는 거죠, 이곳이.
야. 그러니까, 야.
오, 예쁘다.
차강소보다가.
어.
자, 여러분, 저희 쑈따리와 함께한 1박 2일 아시아 대자연 여행 어떠셨나요?
저희가 몽골에서 1박 2일 동안 대자연을 알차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한데요. 한국에서 몽골까지는 3시간 반이면 오는 거리니까 몽골 여행 망설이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뵙기를 소망하면서 몽골로 다시 갈지도!
다시 갈지도!
잘 봤습니다.
네.
채널 S.